자, 어떤 분이 연애 서큘레이션 가사를 신청해가지고 이제 리트윗 2개니까 1분간 읽을게요. 이거 발음 어려워가지고 발음이 정확해지겠어. 세노 데모 수는자 다메 모 수는자 호라 코코로아 신카스루 무토무토 코토와니 스레와 키아차오 칸케아라 코토와 케세바 이아테 오테타 오세레타 다키토아레 랑카 치카오카무 센니노 미치모 이포카라 이시노오요니 카타기 소나 이시레 시리모츠 포레파 야마토 나데시코 시추이네 이야 시쿠니네 후아우아리 후아우아루 아나타카 나마이 요부 소라 소레 다케테 추에 우카부 후아우아루 후아우아리 아나타카 와타테이루 소레 라케타 에카오니나루 카미사마 아리가토 운메이네 이라츠마 데모 메구리 아에타코토카 시와와세나노 데모 수난자 다음에 모 수난자 호라 코코로아 신카스로 무토무토 소 수난자 야다 내 수난자 마다 와타시노 코토로 미테테네 치토치토 와타시노 나카노 아타나오토 와타시 아타타노 나카노 와타시와 손자이니 마다마다 우키쿠 나이코토부도 와타테루 케레토 이마코노 오나지 슌칸 쿄 구눈시도 지카니 치티모 치로이바 라메토 야카시쿠 라투시테.